동관분들께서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간담회 하기 전에 한아름 아파트의 임대보증금 보증에 대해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소송을 진행했던 변호사 입장에서 간략히 개요를 말씀을 드리는 것이 간담회 진행에 매우 효율적인 일이 될 것 같아서 조악하나마 피피티 자료 만들어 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한아름 퀸즈파크 아파트 구백팔 세대는 다들 아시겠지만 한화건설이 지었습니다. 자기 돈으로 지은 것도 아니고 주택도시기금 융자금 받아서 지었습니다. 한 세대당 육천이백팔십만 원 주택도시기금으로부터 융자를 받아서 지었죠. 뭐 건축 전문가들이 계시니까 잘 아시겠지만 분양전환 가격이 한아름 아파트 같은 경우에 세대당 일억 삼천오백이니까 건설 원가는 한 팔천 정도 될 겁니다. 팔천 정도 되는데 나라 돈 주택도시기금 융자금 육천이백팔십을 한 세대당 받고 지었으니까 자기 돈 들어간 거 별로 없어요. 그리고 다 짓고 나서 한 세대당 임대보증금 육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허그의 보증을 가입시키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임대보증금을 삼천만 원을 더 받았어요. 더 받으면서 삼천만 원 보증금 더 내면 월세 까준다. 그렇게 해서 더 받았습니다. 그런데 저 삼천만 원을 소위 감액 합의금, 감액약정금이라는 이름을 자기들이 지어서 부르면서 실질적인 임대보증금을 더 받았고 저 삼천만 원 허그의 보증을 가입을 안 했습니다. 보증 수수료가 아까워서 삼천만 원은 가입 안 했는 건지 아니면 법, 법 규정상 육천 이상 보증보험 가입이 안 돼가지고 삼천만 원은 허그에 보증 가입을 안 했는지는 저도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보증보험에 가입하지 않고 삼천이라는 적지 않은 돈을 추가로 받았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건설사가 임대사업자가 보증보험에 가입하지 않고 임대보증금 받는 행위는 임대주택법상 처벌 대상입니다. 검찰, 경찰에서 처벌한 적 없습니다. 달성군, 허그 모두 삼천만 원을 따로 더 받았다는 거 알면서 여기에 대해서 조치가 없었습니다. 적절한 조치를 취했더라면 이런 문제가 터지지 않았을 것이다. 저는 그래 봅니다. 아무튼 한화건설은 세대당 건설원가가 팔천만 원 정도 되는데 나라돈 대출 육천이백팔십 받고 세대당 육천만 원 받고 세대당 삼천만 원 또 받았습니다. 평균적으로 그렇습니다. 꼭 이렇진 않습니다만 엄청나게 챙겼죠. 이 상태에서 지구건설이라는 데에 구백팔 세대를 전부 다 팔았습니다.
아파트 구백팔 세대나 팔면서 매매 대금은 한 푼도 안 받았습니다. 이 빚들만 지구건설이 인수하게 했습니다. 지구건설은 형사 판결문에 나오는데 인수할 당시에 당기 손실이 백오십오, 부채가 백오십칠억, 자본이 마이너스 백팔억으로 완전히 자본 잠식 상태의 페이퍼 컴퍼니였어요. 이 페이퍼 컴퍼니에다가 돈 한 푼 안 받고 빚만 너가 안고 가는 조건으로 구백팔 세대를 다 넘겼죠. 소위 말해서 먹튀한 거죠, 한화건설은. 이런 식의 먹튀를 하는 바람에 달성군 한화리움 퀸즈파크, 무안군 남악골드리움, 군산 천하리움 시티 전부 다 한화건설이 지었는 아파트고 전부 다 지구건설이라는 페이퍼 컴퍼니에 넘겼는데 이 세 아파트 단지 주민들이 큰 피해를 보게 된 겁니다. 다음. 분양 전환 진행 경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달성군에서 오 년 임대 아파트인 한화리움 아파트 분양 전환하면서 감정을 해서 나온 분양 전환 가격 일억 삼천오백입니다. 평균적으로 약간씩 뭐 더 높은 것도 있고 더 적은 것도 있지만 이 돈만 주면 아파트 받는 거예요. 근데 우리 세입자들이 준 돈이 아까 보셨지만 임대보증금 육천 줬어요. 감액약정금 삼천 줬어요. 거기다가 도시기금 채무 육천이백팔십만 원, 그 나라 돈이니까 세대당 육천이백팔십만 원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었는데 이거를 세입자들이 안고 가져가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것 또한 주택도시기금법과 내부 규정에 의할 때 분양전환할 때 세입자들한테 도시기금 융자금 채무를 떠넘기지 마라라는 게 규정인데 떠넘겼습니다. 주민들한테. 우리가 돈이 없으니까 근저당 채무 이거 일단 안고 가라. 그러면은 근저당 나중에 깨끗하게 지워주겠다. 그래서 이것도 안 왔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또 사기친 게 이 근저당 채무도 지워주고 등기도 깨끗하게 쳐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일억 삼천오백에 십 퍼센트 계약금 천삼백오십만 원 더 다오. 그래서 세입자들이 이렇게 돈을 준 거예요. 전부 다 합치면 일억 육천육백삼십만 원을 줬습니다. 그 일억 육천육백삼십만 원에서 분양전환 가격 요거만 주면은 근저당권 지우고 깨끗한 아파트 받아야 되는데 이, 이 돈에서 이 돈 빼면은 삼천백삼십만 원을 더 준 겁니다. 그런 피해를 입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 그래서 우리 주민들이 이 페이퍼 컴퍼니한테 나중에 삼천만 원 넘는 그 돈 못 받을 것 같아가지고 지구건설하고 지급확약서라는 것을 썼습니다. 이 지급확약서가 뭐냐면은 주민들이 뭐 임대보증금이니 가맹약정금이니 그렇게 먼저 준 돈이 있잖아요. 그 먼저 준 돈하고 분양대금하고 서로 까나가는 상계의 순서를 합의한 겁니다. 우리 민법의 대원칙인 사적 자치원칙상 이런 상계 순서를 합의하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하고 적법합니다. 제일 순위 어디서 까느냐? 계약금 천삼백오십에서 분양대금을 먼저 충당한다. 제이 순위 도시기금 근저당채무 육천이백팔십만 원 주민들이 떠안았으니까 여기서 분양대금 충당한다. 제삼 순위 가맹약정금, 그러니까 허그의 보증가입이 안 된 보증금, 이거, 이거에서 분양대금 충당한다. 그러면 요거 세 개 합치면은 일억 삼천오백에서 요거 세 개 빼면은 이천팔백칠십이 나오는데 요거만 더 주면은 되는 상태입니다. 주민들은. 그러면 일억 삼천오백 다 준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임대보증금에서 분양대금을 충당하는데, 임대보증금 요거는 이제 허그에 보증가입된 보증금입니다. 이 육천 중에서 이 육천 중에서 그 나머지 안 준 분양대금 이천팔백칠십 빼면은 결국 삼천백삼십이 되는데 요 돈만큼은 주민들이 못 돌려받는 겁니다. 지구건설은 개털이니까. 그래서 우리는 육천짜리 허그의 보증을 가입했고 보증 수수료도 성실하게 잘 납부했으니까 육천 범위 안에서 삼천백삼십만 원, 이게 결국 임대보증금 못 받은 셈 아니냐, 이 순서대로 상계해 나가면. 그러니까 요 돈은 다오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 다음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지구건설하고 썼던 지급확약서라는 건데, 상계 순서 계약금에서 먼저 까고 어, 도시기금 채무 육천이백팔십 까고 그 다음에 가맹약정금 까고 마지막으로 허그에 보증가입된 임대보증금 깐다. 그렇게 순서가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아, 근데 허그가 지금 못 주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삼천 얼마 그거를. 그, 그래서 법을 한번 살펴보면은 임대주택법 십칠조 이 항에 보면 임대보증금 전액이 보증 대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천만 원 보증가입된 한도에서 보증금 못 돌려받은 돈은 허그에서 준다. 그런 보증보험에 가입한 거잖아요. 그 다음에 약관 일조 일호에도 보증서에 적힌 세대별 보증금액 육천만 원, 그 한도에서 못 받은 돈은 돌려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소송 과정에서 허그 측은 약관 육조 삼 항을 근거로 해가지고 돈을 못 주겠다고 주장했는데, 육조 삼 항이 뭐라고 돼 있냐면 그대로 썼습니다. 보증채권자가 임대주택을 분양전환 받을 경우에는 분양전환 가격에서 주택도시기금 융자금을 뺀 금액을 넘는 보증금과 일조 일호의 환급 금액 중 작은 금액을 지급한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법률 전문가인 저도 몇 번을 읽어보고 연필 들고 직접 써봐야지 겨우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무튼 이 육조 삼 항, 이 불명확하고 해석하기도 어려운 육조 삼 항을 근거로 설명도 안 해줬으면서 돈을 못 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이 약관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 세입자들하고 사이에 작성된 게 아니에요. 그거하고 지구건설 사이에 작성된 약관을 세입자들한테 적용시켜서 그 약관 중에 육조 삼 항만 적용시켜서 돈을 못 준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 다음 요게 약관입니다. 필요하신 뭐 기자님들 계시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자, 허그 측에서 주장하고 있는 거 요지를 한번 볼게요. 아까 그 육조 삼 항입니다. 자, 임대보증금 육천만 원은 보증에 가입되어 있지만 삼천만 원은 허그에 보증 안 가입되어 있는 경우, 그리고 아주 일부 주민들 같은 경우는 불안해가지고 구천만 원 전부에 대해서 허그에 보증 가입되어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 두 개를 나눠서 한번 볼게요. 아까 육조 삼 항의 해석대로 한다면 요 돈하고 요 돈하고 비교해서 적은 돈을 준다. 그게 육조 삼 항인데, 육조 삼 항의 계산식이 임대보증금에서 분양전환 가격 빼고 주택도시기금 융자금을 뺀다 이거예요. 그러면 육천만 원에서 어, 저렇게 빼면은 마이너스가 나오죠. 이건 마이너스입니다. 보증서에 적힌 보증금액은 육천이죠. 그걸 요거하고 요거하고 비교해서 더 적은 돈 준다고 하니까 마이너스 이게 더 적으니까 한 푼도 못 준다는 겁니다. 그게 허그 지금 주장이에요. 맞죠? 구천만 원의 경우에는 이거 빼면은 어, 칠천이백, 칠천이백, 아니다. 천칠백팔십만 원. 천칠백팔십만 원, 요거는 육천만 원이니까 적은 금액 천칠백팔십만 원 준다. 자, 이 논리를 펴고 계세요, 허그에서. 근데 이 허그의 주장의 문제는 아까 주민들하고 지구건설 사이에 했던 상계합의, 그걸 완전히 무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약관이 약간 말씀드렸듯이 주민은 약관의 당사자가 아닙니다. 지구건설하고 허그 사이에 작성된 게 약관인데 약관의 당사자가 아닌 입주민들한테 피해를 전가시키고 있는 거예요. 임대주택법과 상계합의에 따라 가지고 주민들한테는 아까 상계합의 결과에 나온 그 돈을 보증해주고 허그는 지구건설한테 그 돈을 받으시면 되는데, 물론 뭐 현실적으로 어렵겠죠. 하지만 공실세대도 있고 하니까 경매 쳐가지고 받아가시는 방법도 있을 텐데 약관의 당사자가 아닌 주민들한테 피해를 지금 완전히 증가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결과론적으로. 그리고 행정청이나 공공단체가 꼭 지켜야 하는 신뢰보호 원칙을 무시하는 문제점이 있는데 이건 무슨 말이냐. 그 다음 국토교통부가 작년 이월 이십오일 날 공문을 보냈는데요. 임대보증금 전액 가입한 자, 그러니까 구천만 원 전부 다 가입한 자와 일부 가입한 자, 그러니까 구천만 원 중에 육천 원 허그에 보증이 가입돼 있지만 삼천 원 가입돼 있지 않은 그런 세대 사이에 허그가 보증이행금을 물어주는데 차이가 없다. 그러니까 허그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삼천 부분에 대해서도 실질적인 임대보증금으로 보고 계산을 해서 육천만 원 한도 내라면은 보호해 주겠다. 공문을 보냈습니다. 국토교통부뿐 아니라 허그는 작년에 군산 하나리움 시티에다가 역시 또 공문을 보냈는데 보증금액 정액 여부에 따라, 그러니까 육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으로 허그의 보증 가입 안 돼가지고 삼천만 원을 정액했는 것, 그 여부에 따라 보증 이행금액의 차이가 없다. 이러면서 예시까지 들었어요. 일억 이천만 원 전액을 가입한 사람하고 일억 원은 허그에 가입했지만 이천만 원은 소위 감액 약정금 그런 형태로 허그에 가입하지 않은 사람하고 아무런 보증금, 저기 보증보험금 돌려주는 데 있어서 차이가 없다. 예시까지 들어가지고 공문을 보내셨어요. 근데 이거 다 깡그리 무시하고 지금 못 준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허그하고 하나리움 퀸즈파크 사이에는 새로운 약정이 체결됐다고 봅니다. 자, 대구 서부지원에서 요 세 개의 사건이 있었는데 허그가 승소했습니다. 저희가 패소한 게 맞아요. 요 두 개는 제가 진행했고 요 한 개는 다른 변호사님이 진행을 하셨는데 다른 변호사님은 상계 합의 그 주장을 안 하셨더라고요. 근데 이게 먼저 선고가 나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대구 서부법원에서 판결 결과가 재판부가 다르다고 달라져서는 안 되니까 결국 우리 이것도 패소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따라서 당연히 항소하겠다. 항소하면 우리 주장이 받아들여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패소, 저희가 패소한 후에 허그에서 무려 백오십 세대에 대해서 보호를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보증보험 삼천만 원 감액합의금 그 세대들도 그것을 실질적 보증금으로 보고 계산식에 따라서 보호를 해줬습니다. 다만 허그 측에서는 항소는 그러면 하지 말아라, 보호해 줄 테니까. 그렇게 이야기한 녹취록이 있어요. 필요하신 분 다 복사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국토교통부 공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임대보증금 전액가입자와 일부 가입자의 실제 이행금액 차이는 발생하지 않음을 알려드린다. 이런 공문 국토부가 보냈습니다. 다음 허그가 군산 하나리움 시티에 보낸 공문입니다. 분양전환을 선택 보증금액 정액 여부에 따라서, 그러니까 일억에서 감액약정금 이천 더 준 그런 거에 따라서 이행금액은 허그의 이행금액은 변동되지 않는다. 차이 없다. 그래서 일억 이천만 원 전부 다 허그에 가입된 세대와 일억 원만 가입된 세대 사이에 차이가 없다는 것까지 해서 하나리움 시티에 보내셨어요. 공문 잘 보세요. 그 다음 이건 녹취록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복사해 가세요. 다음. 이게 제가 생각할 때 어떤 문제가 있느냐. 지구건설 경영진을 상대로 형사 판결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피해 금액이 칠십사억 원. 지구건설의 실질적 운영자인 신모 씨 징역 구 년, 그를 보좌했던 강모 씨, 박모 씨 각 징역 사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어마무시한 전세 사기 피해가 발생을 한 거죠. 최근 사회적으로 문제되고 있는 전세 사기 중에서도 가장 악질적인 경우라고 보는데, 문제는 한아리움, 달성 한아리움 퀸즈파크, 무안의 골드리움, 군산시의 한아리움 시티뿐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비슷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 것이다. 한 예를 들자면 길 건너편에 한아리움 퀸즈파크 길 건너편에 남해 오네트 일 차 아파트 오 년, 오 년짜리 임대 아파트 있습니다. 여기 칠백구십이 세대인데 구조가 똑같아요. 한화건설이 페이퍼 컴퍼니인 지구건설한테 돈 한 푼 안 받고 아파트 전부 팔아치웠습니다. 자기는 먹튀. 남해 오네트도 남해건설이 더베스트아이라는 페이퍼 컴퍼니한테 돈 한 푼 안 받고 아파트 칠백구십이 세대 다 팔아먹고 빚만 떠안기고 먹튀. 지구건설, 한아리움의 지구건설 본점 주소지와 더베스트아이의 본점 주소지, 지점 주소지가 같습니다. 지구건설의 전 회장이 지금 현재 더베스트아이 현 회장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이런 식으로 그 뭐 한화건설이라든지 남해건설처럼 규모가 어느 정도 있는 건설사로부터 돈 한 푼 안 주고 아파트 사가지고 온갖 장난 다 치고 주민들한테 피해를 전가하는 이런 게 한아리움뿐만 아니고 남해오네트에서도 이와 같은 동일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저기서 난리 날 것 같아요. 곧 우리 대구뿐만 아니고 전국 각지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 계시, 오시, 오늘 오신 공무원분들께서 이 점 잘 살피셔가지고 여기 사시는 분들 다 달성공단에 공장 노동자로 근무하시는 분들 무척 많습니다. 돈 만 원 가지고도 벌벌 떨면서 반찬 사고 싶은 것도 못 사는 그런 분들 되게 많아요. 그런 분들한테 이천만 원, 삼천만 원은 엄청나게 큰 돈이에요. 꼭 좀 도와주시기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